우리 중앙교회 유치부 친구들 안녕! 어제에 이어 오늘 또 만나니까 반갑죠? 선생님도 우리 친구들을 날마다 볼 수 있어서 참 즐거워요. 이 시간 우리 전도사님과 함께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요, 사무엘상 8장 10절부터 22절 말씀이에요. 우리 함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 읽을까요? 두 손 모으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읽습니다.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래요. 하나님 말씀 사무엘상 8장 10절부터 22절까지 함께 읽어요. 사무엘이 왕을 요구하는 백성에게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말하여 이르되 너희를 다스릴 왕의 제도는 이러하니라. 그가 너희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의 병거와 말을 어거하게 하리니 그들이 그 병거 앞에서 달릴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아들들을 천부장과 오십부장을 삼을 것이며 자기 밭을 갈게 하고 자기 추수를 하게 할 것이며 자기 무기와 병거의 장비도 만들게 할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딸들을 데려다가 향료 만드는 자와 요리하는 자와 떡 굽는 자로 삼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밭과 포도원과 감람원에서 제일 좋은 것을 가져다가 자기의 신하들에게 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곡식과 포도원 소산의 십일조를 거두어 자기의 관리와 신하에게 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노비와 가장 아름다운 소년과 나귀들을 끌어다가 자기 일을 시킬 것이며 너희의 양떼의 10분의 1을 거두어 가리니 너희가 그의 종이 될 것이라. 그날에 너희는 너희가 택한 왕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되 그날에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응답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니 백성이 사무엘의 말 듣기를 거절하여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우리 왕이 있어야 하리니 우리도 다른 나라들 같이 되어 우리의 왕이 우리를 다스리며 우리 앞에 나가서 우리의 싸움을 싸워야 할 것이니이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백성의 말을 다 듣고 여호와께 아뢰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들의 말을 들어 왕을 세우라 하시니 사무엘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성읍으로 돌아가라 하니라. 아휴, 이스라엘 백성들은 참 답답하죠? 왕을 세우면 이렇게 힘든 일이 많이 생기는데 그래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왕을 달라고 하네요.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고집을 부리는 걸까요? 왜 이런 어리석은 생각을 하게 되는 걸까요? 맞아요. 우리 에베소서 말씀 기억나나요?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지 않으면 어리석은 자가 될 수밖에 없어요. 우리 친구들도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려고 생각하지 않는다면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어리석게 고집을 부릴 수밖에 없을걸요? 우리 친구들 고집불통 어리석은 친구가 되고 싶진 않지요? 그래요. 우리 이 시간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는 지혜로운 자가 되게 해주세요 라고 함께 기도할까요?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뜻을 잘 모르고 제 생각대로 고집부리지 않도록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이해하는 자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우리 또 내일 어린이집 유치원에 가려면 저녁에 또 푹 잠을 자야겠네요. 손발 씻고 양치질 다 하고 또 저녁밥도 맛있게 먹었나요? <laughs> 그래요. 우리 친구들 내일 또 즐겁고 신나게 하나님의 말씀 읽도록 해요. 내일 봐요. 안녕!